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여사님. 저 뉴스버스의 윤진희 기자라고 하는데요.
네네. 어디 스포츠요?
네, 뉴스버스요.
뉴스버스요? 네, 네.
네, 새로 만들어진 매체입니다. 제가 몇 가지 좀 여쭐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.
네.
네, 다른 게 아니라 그 정대택 씨 감방 들어가실 때 그 백윤복 씨가 위증했는데 그 위증교사 여사님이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그 말씀 좀 여쭈려고 전화드렸거든요. 그 사실 아닌가요? 그 의혹 제기되고 있는 내용이?
저는 그 당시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고요. 저는 나이도 어리고, 저는 뭐 위증이나 뭐 제가 어디 나가서 한 적이 없어요.
네.
전 잘 모르겠어요.
그
그 내용에 대해서 사실 전 잘 모르는 내용이거든요.
근데 그 백 법무사님한테 항소심에서 이제 증언을 그 백 법무사님이 번복을 하시니까 여사님이 이렇게 돈을 좀 가져왔다는 얘기가 있어요. 한 일억 정도. 그 부분도 사실이 아닌 건가요?
아니요, 그거는
네.
그 당시 내가 그 빨리 그냥 뭐 화해하라는 의미에서 뭐 그랬던 것 같은데, 뭐 그 사건 내용하고는 몰라요.
네.
저는 그 당시 나이도 너무 어리고, 그게 거의 지금 이십 년 전 얘기거든요.
네. 아, 네네네.
그쵸?
네.
예, 그게 지금 왜 이렇게 나, 왜 쟁점이 돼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네.
저를 공격하기 위한 거잖아요. 근데 저는 결혼하기도 한 십오 년 전이고, 저도 나이도 어리고, 또 그 부모님들이 하시는 그런 사업관계에 제가 나이에 그때 삼십 대 초반애가 뭘 알아서 그, 뭘 어떻게, 어떻게 제가 관여를 했겠습니까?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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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가 거기서 피의자입니까? 고소인입니까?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
음. 그러면은 그냥 심부름만 좀 이렇게 화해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심부름 정도 말씀 전하기만 하신 건가요?
아니, 저는 그 당시 그 집이 제 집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, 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빨리 그거를, 빨리 뭐, 정확히 기억이, 기억이 잘 안 나요.
네.
관심 갖고 싶지도 않고, 워낙에 그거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그런 거지.
네.
제가 지금 이제 기자님이 그거를 이제 저를 지금 공격하려고 전화를 주신 것 같은데.
아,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이런 얘기가 있고 저희가 이걸 기사로 다루게 되면 당연히 그 여사님 입장도 얘기를 듣고 지금 여사님 말씀을 이렇게 담아서 기사를 쓰거나 반박이 제대로 나오고 있지를 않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런 반론을 충실히 좀 반영해 드리려고 따로 전화를 드린 거거든요.
네. 아니, 반론은 할 필요가 없고, 이거는 이미 대법원에서, 대법원까지 다 가서 다 판결이 난 내용이에요.
네.
그건 아시죠?
네, 네, 네.
예, 저희가 반론을 안 하는 이유는 저희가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미 대법원에서 다 전부 다 판결 내용이 있으니까 차라리 그걸 한번 보시면 그 판결 내용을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 아, 제가 다, 네, 네네. 그 내용을 제가 살펴봤는데, 이제 정대택 씨 주장이 뭐 지금 시점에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시는 게 뭐 어, 어떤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, 저희도 취재하는 입장에서는 뭐 그 어느 일방이 주장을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사실인지 아닌지, 그리고 어, 반대편 입장은 어떤지를 또 따라가면서 말씀을 여쭤야 되는 게 저희 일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거기다가 좀 더 구체적인 얘기들이 나와서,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걸로는 뭐 이제 여사님이 직접 일억을 가져가셨고 백윤복 씨는 아,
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미 다 판결이 났죠. 그쵸? 그리고 인제 검찰 그들이 또 고발해서 다 각하가 된 사항이에요, 검찰청에서. 그래서 그거를 제가 다시 기억을 끄집어내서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, 그거는. 할 만한 가치가 없거든요.
음, 네네.
근데 그게 왜 지금 그 그 제 남편이 공직자라는 이유로 자꾸만 저한테 인제 그 말도 안 되는 계속 계속 괴소문을 내고 있는데 그게 이십 년 전 일이에요, 거의.
네네.
그쵸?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.
네네네네.
그게 지금 와서 왜 쟁점이 돼야 되죠?
음,
그 지 그 원론적인 것부터 자체가 모순이잖아요.
네.
제가 뭐 남편의 지위를 이용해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제가 일억을 가져갔든 이억을 가져갔든 그 당시 상황에서 제가 그 사건에 개입된 게 없어요.
네. 음, 네.
저는 어린아이였고 말이 그렇지 요즘에 제가 그때 완전 삼십 대 초반이면은 그때 저는 학생이었어요.
네.
제가 대학원 다니고 제가 강의도 나가고 그럴 땐데 제가 무슨 사 어머니 사업에 뭐 동참할 것도 아니었고 예 그죠?
네네. 네. 음, 네.
우리 기자님도 한번 제 입장 생각해 보시면 그렇잖아요.
네. 그쵸. 예.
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그 큰 사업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관여할 그게 아니에요. 다만 저는 그 당시 백윤복 씨 살던 집이 제 집이었어요.
음,
제 명의로 된 집이었기 때문에 빨리 관 빨리 관계를 모든 뭐 저는 내용도 잘 지금도 잘 몰라요, 사실은.
네, 송파구에, 예.
좀 빨리 풀고서 뭐 오해가 있다면 풀라는 식으로 제가 했던 것 같지 제가 뭐 거기서 뭐 제가 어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그 사건에 개입이 되거나 그런 게 없어요.
음, 음, 음. 네.
그러니까 예예.
그러면은 그 다, 예.
네.
그 당시에 만나러 가셨을 때 그냥 어머님 마음이라고 뭐 이런, 음, 얘기, 그 취지만, 음,
제가 가서 물어봤죠. 도대체 이게 왜 그렇게 싸우게 왜 왜 이렇게 갈등이 된 거냐고 제가 가서 백윤복 씨한테 물어봤죠.
음,
도대체 이게 무슨 내용이냐고.
네, 네,
근데 그 당시는 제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왜냐면 내용이 또 복잡하고 더구나 이제 이게 부동산 관련이 일이기 때문에 저 저는 더더군다나 부동산이나 이런 걸 잘 몰랐거든요.
음, 네,
그래서 저는 그냥 어쨌든 잘 푸시고 잘 해결하시라고 이게 뭐 서로가 명확하잖아요.
네, 네,
돈이라고 하는 그런 자금은 저희 어머니가 백 퍼센트 대신 거거든요.
네, 네,
동업자라고 하지만 상대방 동업자라고 하는 거는 같이 돈을 대는 거잖아요.
네, 네,
그쵸? 근데 저희 어머니만 돈을 댄 거지 어느 누구도 돈을 댄 사람이 없어요. 근데 그거를 만약에 전 저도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거 한번 판결문이나 그 사건 내용을 보시면 아마 정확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.
음, 네,
지금 그 여러 매체에서 이제 저희를 무조건 공격하려고 잘 아시겠지만 무슨 뭐, 뭐 억울한 뭐 정대택 해가지고 뭐 막 계속 이렇게 나오잖아요.
네. 음,
그렇게 따지면 저희는 이백 배 이상 억울, 억울해요.
음,
저희는 그래도 저쪽에서 방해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됐는데 그리고 특히나 저는 관계가 없습니다.
네.
제가 관계가 있으면 거기 고소 당사자도 저희는 고소당한 적이 없잖아요, 제가. 그쵸?
네.
예, 잘 아시죠? 저는 고소당한 적도 없고 저는 한 일이 없어요. 근데 지금 제 남편이 유명하다는 이유로 지금 계속 저들이 저렇게 하는 거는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네, 네.
그죠?
네.
그럼 저 같으면 그냥 그 차라리 그 우리한테 그렇게 억, 정말 억울하면 그 억울하면서 차라리 돈을 더 열심히 벌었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계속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이렇게 공격을 한다는 거는 그들만의 또 어떤 또 다른 뜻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, 생각을 해요.
음,
그건 이제 공격하기 위한 거죠.
음, 음,
그래서 저는 기자분들이 이쪽 저쪽이 아니라 어떤 진실을 규명하시려고 생각하시면 좀 이렇게 정확하게 이게 그 대법원이라든가 이런 거 이제 판결문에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요.
네.
굳이 저한테 전화하실 필요 없이 그렇게 하세요.
네.
저는 여- 이 사건하고 저는 사실상 전혀 무관합니다.
제가 뭐 무슨 절대 여사님을 공격하려고 전화드린 건 아니고요.
저는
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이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쪽 이야기만 써주면은 안 되잖아요.
네네 네. <laughs>
그래서 예, 주장을 강하게 하고 있어서 그래서 당연히 여사님께.
네, 취재가 아니고 이제 이런 얘기는 이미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오천만 번도 더 나왔습니다.